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크 서바이벌 몬스터헌터 모드입니다. 오늘은 한번 황소 드래곤 네르기한테 한번 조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일 대일로 싸워가지고 한번 해보고, 안되면은 이제 가둬서 조련하기로 합시다. 자, 여기 있는 놈인데 겁나 센 하마. 자, 그때 기억으로는 꽤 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얘가. 네, 다행인 거는 주변에 시체가 없어서 피 회복할 가능성이 좀 적겠네요. 사천? 사천. 아이고, 기절. 찍고, 찍고. 뭐야, 뭐야. 어, 얘 좀 세졌다. 팔천? 팔천팔백? 뭐야, 이거. 어, 야야야야야야. 어? 어, 얘 딜이 점점 세지냐? 야야야, 구천, 구천? 어, 야, 기절이 뜨긴 했는데 이거 버틸 수가 있냐, 이거? 야야야. 야야, 이건, 이건 튀어야겠다, 이거. 어, 야, 야, 뭐야, 얘? 야, 너무 센데? 아니, 얘 딜이 점점 세지네요, 이게. 얘 체력 낮아지면 세지나 보다, 이거. 잠시만, 이거 돌아가면은 피 남아있는 거 아니야, 저거? 깎은 피? 그러네, 남아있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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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찍고, 찍고. 얘 체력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게 방어력도 올라가고, 이게 뭐야, 이게. 데미지도. 잠시만. 뭐야? 강 사라졌어? 어, 야, 야, 반대편에 한 마리 더 있다. 아니, 근데. 아니, 야, 다 깎았는데, 이거. 아우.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야, 처음에는 이렇게 피 깎기가 쉽다니까, 이거? 데미지가 점점 줄죠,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끊어야 되는데. 아니, 야, 이게, 이게 너무 아픈데? 데미지가 더 올랐네? 야, 근데 기절은 쉽다. 아우, 야, 얘 데미지가 왜 이래, 이거? 한번 갔다 올까, 이거? 갔다 와야겠다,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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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번 턴에 될 것 같거든요. 갑시다. 그렇지. 오자마자 이래. 오자마자 이거야. 아니, 얘 기절을 몇 번 쓰는 거야, 이거.
오케이, 야, 야, 끊었다, 끊었다. 아, 잠깐만, 제발 이거 점프. 야, 이것만 아니면 되는데. 으아, 으아, 야, 너무 아파. 오케이. 아, 이건 버틸만해. 근데 이거, 야, 아, 얘 왜 이렇게 세, 진짜? 아, 말이 안 돼. 어, 아니야, 진짜로. 아니야, 체력이 이십만이 그냥 순삭이 되네, 이거. 아, 일단 피 다시 채워야 돼, 이거. 이번 턴에 끝낼 수 있겠지? 아, <laughs> 씹혔다, 이거. 아니, 야, 오자마자 이거 벌써 오만을 깎아버려. 어떻게 스킬 한 번에. 야, 야, 근데 이번 턴에 끝내야 돼, 이거 진짜. 더 이상 끌리면 안 되는데. 야, 야. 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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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틸 수 있지? 그렇지. 겁나 아프네, 그냥. 제발. 기절해, 기절해, 기절해. 자, 네르기간테 기절. 와, 진짜 너무 센 거 아니야, 얘? 와, 얘 진짜 빡세다. 조려! 니는 황소 드래곤. 뭐야, 이게? 오른쪽 상단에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있거든요. 자, 일단 평타. 따. 야, 다 부수고 가는 것 봐, 이거. 자, 우클릭이 아마도 찍고 가시. 그렇지. 출혈까지 있네. C스킬. 오, X. X 없어? 설마, 어? 야, 얘가 비행이, 얘가 비행이 왜 돼? Q. 어, 야, 이거다. 찍기. 얘 어그로가 다 끌리네. 뭐 랩터한테도 끌리고 얘네들한테도 끌리고 말이야. 아, 이거는 두 번 터지는 그거. 얼 기절하고 뭐야, 끝이야? 어? 야야, 그거 여러 번 다다다다닥 맞는 거 있었잖아. 뭐야? 얘는 피 낮아지면은 세지는 게 있으니까 체력은 조금만 찍읍시다 이거. 그러네, 이게 피가 낮아지면은 공격력 백팔십이 퍼센트, 지금 받는 피해 육십칠 퍼센트. 오? 어? 야, 얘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찍기 한 번 더. 어, X 있다, X 있다. 피 낮아지면 X가 생기네요.
야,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거? 잠시만, 한 번만 해봐. 가자. 날라서 떠 찍기찍기. 야야야. 어? 야야야, 항방낸데? <laughs> 아니 얘 겁나 세네. 뭐야 이거. 자, 이 방어력 높은 바론들한테 얼마나 들어갔지? X! 날라가서 찍어버리게. 오, 야야야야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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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거 근데 세긴 한데 너무 위험해 이거. 잠시만, 티타노요? 일단 Q skill 찍어버리게. 기절! 슈퍼히어로 랜딩. 와, 찍어버리게. 어우, 얘, 얘들 왜 이렇게 많아? 함성! 찍어버리기. 야야야야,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야, 뭐야, 야, 말이 돼? 아니, 야, 여기 그만탄 게 다 죽었는데? 함성! 날라가서 찍어버리게. 와우. 야, 무적인 얘들만 빼고 다 죽었어 이거. 함성! 날라가서 찍어버리게. 아니, 말이 안 돼 진짜. 야야, 이 렉의 근원들을 좀 없애자 이거. 함성! 찍어버리게. 어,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진짜 죽을 뻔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그만해야겠다. 세다 쟤네들 너무 세다. 일단 피가 팔만 중에 많이 남았을 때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주는 피해 이백오십 퍼센트. 이게 말이 안 된다 이거. 찍어버리게. 야, 칠만 데미지 더 올랐어 이거. 일단은 이게 황소 드래곤. 잠시만, 오늘 그냥 센 얘들 다 조련을 해버려야겠다 그냥. 자, 얘를 보면 떠오르시죠? 그 빨간 지노그르 걔 한번 조련을 하러 갑시다. 잠시만, 백사십오 레벨짜리가 하나 있고 백이십오 레벨짜리가 하나 있는데 둘 다 너무 높은데 레벨이? 백사십오 맛 한번 볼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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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빨간 지노그르 들어와 임마. 어, 버틸만한가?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다. 얘 절대 못해, 얘 절대 못해. 벌써 오만 깎였어. 스킬 세 번 찍찍찍 갈겼는데 야, 벌써 칠만 깎였어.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저거. 이거는 똥뿌리기로 해야겠다 얘.
일단은 이러면 가둬줬다. 오. 오. 좋아. 이천삼백칠십사 발. 이 정도면 되겠지. 으. 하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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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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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다 부셔져, 이거? 아니, 씨. 아니, 이거 왜 지었어, 그러면, 이거. 찡, 싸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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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줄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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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약한데요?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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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왔어? 와, 야, 사라졌어, 야. 와. 자, 다시 처음부터 하자. 제발 들어와. 제발. 자. 좋아, 드디어 가뒀어. 설마 이 양방으로 피가 차거나? 그러는 피찼다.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야, 이거 피를 깎아도 자꾸 차잖아, 이거. 야, 이제 남은 총알도 없는데, 이제. 야, 이번에, 이번에 느낌 좋은데? 하하. 와, 야, 이제 너무 지친다. 자, 마지막으로 가자, 진짜. 진짜 이제 할 수 있어, 이제. 자, 전략이 무엇이냐? 자, 일단 제가 먼저 가요. 자, 왔죠? 천천히 깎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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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마 일 대일 되잖아, 얘, 이 정도면. 아, 뭐, 위험하면 뺏기면 되지, 뭐. 풀피 됐네, 또? 괜찮아, 진짜. 아, 그래. 무한 try 해, 그냥. 아니, 이게 주변에 시체를 다 정리했는데도 이게 자꾸 피를 채우네, 이게. 야, 누가 이기나 해봐, 이거. 또 찼어? 와!
어! 아! 아! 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 이거 진짜 조련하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어, 이건 아니잖아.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